안녕하세요. 레인보우 아침 묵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눠볼 하나님의 말씀은요, 창세기 29장 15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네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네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리이다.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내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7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여종 빌하를 그의 딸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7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여러분, 이런 이야기 한 번쯤은 해보시거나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사위 사랑은 장모님이다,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다 라는 말씀 한 번씩은 해보시거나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편가르면서 비교하기 위한 말이 아니라 이 새로운 식구를 내 가족으로 맞이하여 사랑하여 나오는 표현이지 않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과연 이 사랑하고 또는 사랑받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사랑하고 사랑받기 위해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
부모님이 자식을 이기지 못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사랑하는 자녀가 그렇게 원하는데 내가 이것 하나 못해주겠냐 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말일 것입니다. 물론 자녀가 부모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양쪽을 놓고 우리가 바라보았을 때 이 자녀들이 부모님을 사랑하는 위를 향한 사랑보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내리사랑이 더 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할 수만 있다면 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녀를 향한 헌신의 모습으로 매일매일을 살아내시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 사랑은 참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없는 아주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도 대수롭지 않은 것이 되고, 더욱이 사랑하게 되면 그 어떤 것도 두려울 것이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야곱도요, 한 사람을 사랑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라헬입니다. 이삭은 야곱에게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밧단 아람으로 가서 내 외삼촌 라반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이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야곱은 한 사람을 사랑하게 됩니다. 외삼촌 라반의 둘째 딸인 라헬이었습니다. 첫눈에 반한 야곱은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기 위해 외삼촌 라반과 약속을 하게 됩니다. 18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리이다. 2022년 7월 19일 통계청에서 조사한 자료에 의하면요, 이 411만여 명의 청년들 중에서 이 첫 번째 직장에서의 평균 근속기간은 1년 7개월이라고 합니다. 많은 청년들이 직장을 가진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일을 그만둔다는 것인데요. 그 이유가 일을 하는 것에 대한 불만족이 가장 큰 비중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야곱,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기 위하여 무려 7년이라는 기간을 삼촌 라반의 집에서 일하겠다고 약속을 한 것이죠. 이 사랑의 힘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야곱은 그 7년이라는 일하는 시간을 며칠같이 여겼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곱은 어떻게 7년이라는 시간을 며칠같이 여길 수 있었을까요? 바로 라헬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와 함께 살아갈 꿈을 꾸게 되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이 라헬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그와 함께 살아갈 앞날을 꿈꾸지 않았더라면 야곱은 7년이라는 시간 동안 자원하여 일할 수 없지 않았을까요? 라헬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외삼촌 라반과 약속한 이 야곱, 이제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고 그 때가 오게 됩니다. 야곱은 기대와 그 부푼 꿈으로 있었을 그때 라반은 야곱과의 약속을 저버리게 됩니다. 라반이 야곱과의 약속을 어기고 속이게 되는 겁니다. 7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후 라헬을 맞이하기 위해 잔치를 벌였지만 이 라반은 야곱을 속이며 레아를 아내로 보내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야곱에게 라반은 이렇게 요구를 하죠. 야곱, 너 7년을 더 섬겨라. 그러면 라헬을 너에게 줄게. 삼촌 라반에게 속임을 당하여 억울함 가운데 있었어도 그 억울함을 초월하여 사랑하는 그 라헬을 맞이하기 위해 라반의 집에서 섬기겠다고 결심하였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에 우리 성도님들도 이 야곱의 사랑했을 때 나온 행동들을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사랑한다면 기쁜 마음으로 섬기는 행동입니다. 야곱이 라헬을 무척이나 사랑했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이 7년을 라반의 일을 도와 섬기겠다고 결단한 행동입니다. 두 번째로, 사랑한다면 억울함 가운데서도 감사함으로 섬기는 행동입니다. 삼촌 라반이 약속을 어김으로 인해 억울함에 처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랑하는 라헬을 맞이하기 위해 그 억울함을 이겨내고 사랑으로 7년을 더 섬기는 행동입니다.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습니다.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큰 행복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시대가 지날수록 사랑과는 거리가 멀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 또 그런 세상이 다가오게 됩니다. 디모데후서 3장 2절부터 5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시대가 지날수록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사랑하는 마음이 점점 사라져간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랑하기 위해서는요, 자신을 희생해야 되고 상대방을 더욱 생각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상대방의 상황을 이해하며 살아가지 못하고 나만 생각하며 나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이 없어진다면 상대방의 흠이 보이게 됩니다. 사랑이 없어진다면 모든 것들이 비판의 대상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천안침례교회 공동체 모두를 사랑한다면 야곱이 라헬을 사랑해서 억울함 가운데 속에서도 이 사랑하는 라헬을 위해 이 라반을 섬겼듯이 우리 공동체도 서로를 돌아보며 서로를 위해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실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을 모르는 이웃들에게 또한 사랑을, 선을 베풀어서 그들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게 하는 귀한 섬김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넘치는 사랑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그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귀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사랑이 제일이라고 하신 우리 주님. 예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신 것처럼 나도 세상을, 천안침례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성숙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나의 사랑이 멈추지 않게 나와 함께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천안침례교회 공동체 가운데에 주변의 이웃에게 전하는 내가 되게 하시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오늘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 사랑 가운데에 살아가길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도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